가장 높으신 주님의 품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서 보호의 기름을 예수아 이름으로 요청합니다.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예수아를 향하여 눈을 들어 바라보며 의지하고 선포합니다. 살아계신 전능자 하나님은 원수가 친 덫으로부터 지키시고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시는 분이심을 선포하노라. 예수아의 보혈의 피는 모든 죽음의 전염병에서 건지시는 부활의 능력을 갖고 계시기에 그 품으로 피하는 자들은 살아날지어다. 예수아의 진실함과 신실하심은 갑옷과 믿음의 방패를 주시며 밤의 공포도 낮에 날아들는 원수의 불화살도 능히 막아냄을 예수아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또한 어둠을 타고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눈에 보이는 재앙에 두려워하지 않는 강한 믿음을 주시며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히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사망의 영이 두루다니며 1000명을 치고 10,000명을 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입은 성도들에겐 해를 입힐 수 없음을 예수아 이름으로 명령하고 선포하노라. 주님은 약속하시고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너는 똑똑히 보게 될 것이다. 악인들에게 내려지는 보응을 내가 볼 것이다. 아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